네, 오늘 비가 오고 있는데 어, 비가 오는 거에 맞춰 가지고 저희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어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바닥에 이렇게 스티커가 찍혀져 있는 게 있는데요. 네, 저렇게 스티커들이 어, 붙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비가 새는 곳입니다. 어, 비가 새는 곳을 지금 표시를 해 놓은 건데, 뭐냐면은 지금 저희 같은 경우가 어, rack pinion이 설치가 돼 있고, 천장에 지금 이렇게 rack pinion이 설치가 돼 있습니다. Rack pinion 설치가 돼 있고, 그리고 rack pinion 제일 끝부분, 끝부분에 보게 되면 이제 어, 비닐이 연결이 되는데, 천장에는 비닐이 지금 어, 거의 두세 개가 옆 붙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냐면은 이렇게 rack pinion 요, 요, 요 지금 어, 요, 요 서까래를 기준으로, 요 서까래를 기준으로 요쪽 면에, 요쪽 면에 지금 비닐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붙어 해서 통짜 비닐이 쭉 이어지게 됩니다. 어, 이렇게 이어지게 돼서, 그래서 요 맞붙는, 맞물리는 부분, 어, 요 rack pinion 쪽에서 맞물리는 부분들의 요 서까래, 요 위에가 이제 사철로 어, 쫄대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놨는데요. 어, 뭐냐면 요렇게, 요렇게 지금 쫄대가 이렇게 있고, 어, 비닐하고 비닐을 각각 넣으면서 사철로 고정을 해 놓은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rack pinion 쪽 요 사철 하고 어쨌든 요 쫄대가 이어지는 이 부분에서 비가 셉니다. 이음새 부분이죠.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저 이음새 부분에서 물이 새며 들어와서 바닥으로 다 떨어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대부분 다 끝부분의 바닥에, 어, rack pinion 끝부분 음, 쪽에 다 이렇게 비가 새게 돼서 이 비부 새가, 비가 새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어, 보수를 요청을 했고요. 아직까지 해결이 되고 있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비가 새는 부분이 결국에는 비닐에 맞물리는 부분에 대한 마감 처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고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비닐하우스 안에서 누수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 어, 이렇게 다 비닐하고 비닐이 맞물리는 부분이라든지 비닐하고 이렇게 저희가 망이 이렇게 맞물린 부분이라든지 두 개를 이어주는 사철 부분에서 대부분 다 누수, 누수가 생깁니다. 음, 요렇게 지금 쫄대하고 쫄대가 이어지는 부분이죠. 쫄대가 다 일자 길 수는 없으니까 두 개를 붙여서 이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요 틈으로 해가지고 빗물이 새어 들어와서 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밑에 일자인 경우 뭐 이런, 이런 쪽에 낮은 쪽은 그냥 바로 떨어지니까 바로 떨어지면서 어 뭐 비닐 타고 내려가니까 상관없는데, 이렇게 방풍 같은 경우 비닐 곡선에 지어지기 때문에 비닐 곡선이 지어진 부분에서 사철에 만약에 누수가 생긴다 그러면은 안쪽으로 떨어지게 되죠. 안쪽으로 떨어지게 되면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 요 지금 바깥에 요 안쪽에 요 안쪽으로 설치되고 있는 요 지금 커튼, 커튼 위로 물이 떨어지게 됩니다. 어, 방풍벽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제일 심각한 게 무슨 문제냐면은 어, 요렇게 커튼으로 바로 떨어지면서 문제가 이제 커튼이 어, 비에 젖게 되고, 비에 젖게 되면서 결국에는 커튼이 어, 제대로 역할을 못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대부분 이렇게 위쪽 천장, 천장 쪽에 비닐하고 지금 비닐하고 지금 이렇게 어, 방충망하고 이어지는 부분에 사철로 고정시키는 요 부분, 요 부분에서 대부분 다 누수가 생깁니다. 어, 이 부분도 저희가 업체한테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음, 뭐 바-, 비가 와도 새고요. 그 다음에 어, 겨울에, 겨울철에 만약에 이제 습이 잡혀가지고 결로가 생긴다. 그러면 결로 때문에도 이쪽으로 모여가지고 떨어지게 됩니다. 결로가 비닐을 타고 쭉 다 떨어져야 되는데, 비닐 아래까지 떨어져야 되는데, 결국에는 중간에 저렇게 다 사철 부분, 사철 부분에서 누수가 생기면서 어, 사철 부분에서 누수가 생기면서 그 부분에서 빗물이 떨어지게 되죠. 어, 비가 조금 와도 빗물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어, 결국에는 이렇게 지금 밑에 보시면 모르겠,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이 밑부분에 지금 비가 와서, 어, 이쪽 사철로 떨어지게 돼서 떨어지면서 지금 이렇게 맨 끝에 맨 밑부분에는 지금 계속 지금 커튼이 젖어 가지고 누렇게 색깔이 변하면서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저 사철 연결 부위, 사철 연결 부위를 만약에 뭐 막아버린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 결국엔 그쪽 안쪽에 있는 물이 또 다른 어딘가로 또 떨어지게 되면서, 어, 누수가 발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사철 안쪽에 문제가 생기는 부분은, 어, 방법이 없는 것인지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방법을 찾으면 찾을 수도 있겠지만은 어떤 형태로라든지 어쨌든 보수가 필요한 부분일 것 같고요. 이 부분을 그래서 뭐 결로바지라든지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봤지만 그 부분이 바로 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어, 일자인 형태에서는 또 각이 안 나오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는 비가 장마철에 많이 오지 않아 가지고 장마철에는 누수가 그렇게 크게 없었는데 요즘 들어서 오히려 비가 더 많이 옵니다. 그래서 그 비가 많이 오는 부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어, 누수가 발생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누수 발생한 부분에 맞춰 가지고 업체한테 시공, 재시공, 하자 보수를 요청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죠. 어, 비가 계속 오게 되고요. 그래서 요렇게 사철 부분, 그러니까 그 지금 맞물리는 부분에 틈이 있는데 그 틈에서 떨어지는 물을 다시, 어, 이렇게 비닐로, 비닐로 들어가기 위해서 다시 또 이렇게 비닐을 덧대주기도 했었는데요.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떨어지는 물이 비닐을, 아, 바깥에 비닐을 따, 타고선 안쪽에 비닐을 타고선 다시 또 요 원래 있는 비닐로 들어가게 되는, 그래서 물이 떨어지게 되는 부분도 생기고요. 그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가 지금 가장 큰, 큰 문제가 뭐냐면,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원래 하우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요쪽에 이제 저희가, 어, 상하차장, 상하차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동 형태의, 어, 하우스하고 연동 형태 옆에 비-, 어, 방풍벽하고 붙여지는 부분이 생겼고요. 이어지는 부분에 이렇게, 어, 맞물리는 작업들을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가 제대로 마감이 처리가 안 되는지, 어, 뭐 습기가 조금만 차도 여기서 물 떨어지고요. 비가 오게 되면은 비가 이렇게 쭉쭉쭉쭉쭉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빗물 받이를 항상 이렇게 물통을 받아놔야 되는 거고요.
음. 비가 계속 새다 보니까 군데군데 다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어딘가로 또 떨어지고 새, 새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바닥에 어, 물통을 대놔야 되는 상황이고요. 비가 조금만 와도 이건 이렇게 셉니다. 결국에는 맞물려야 되는 부분에 어떻게든 비닐이 맞물리는 부분에 대한 보수 처리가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는 거라서 이 부분은 업체가 빨리 다시 재시공 하자 보수를 해줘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하우스를 시공하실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누수가 상당히 많을 텐데 이런 부분은 미리미리 체크를 하시고 위험 부분에 대해서는 어, 자주자주 보시면서 어, 비가 새는지 안 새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은 북쪽 지금 관리동 쪽이라서 위에 천장이 개폐가 되지 않는데 어, 이쪽도 마찬가지로 피니언 끝쪽 부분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어, 커튼이 다 젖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서 계속 지금 물방울이 떨어집니다. 어, 이렇게 지금 누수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부분도 업체한테 말씀을 드렸죠. 드렸는데 어, 뭐 비닐이 일 년 동안 자리를 잡아야 된다라고 좀 더 지켜보자라는 대답을 들었고 일 년이 다 돼가는데 또 마찬가지로 비가 계속 더 셉니다. 어, 이런 부분도 계속 어떻게 보면은 어, 봐야 되는 상황이고, 비가 지금은 조금씩 밖에 안 오지만 강우가 많을 경우에는 누수량이 상당히 많은 부분이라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계속 수정을 해야 되고 하자 보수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